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소처TV입니다. 2대2 그 클랜전 같이 하는 그 전투입니다. 친구와 플레이할 수 있고 퀵 매치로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퀵 매치로 해서 이겼습니다. 그래서 보상을 실버 상자 받았거든요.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퀵 매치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Balloon deck. 지금, 벌룬 딱 있네요. 좋네요. 해골. 일단 fireball. 암흑마녀. 첫 뒤쪽으로, 오케이. 참 좋게. 이거 조금 약간 승부가 나는데요. 이거 어떡하냐? 엘릭스 없는데? 망한 것 같아요. <laughs> 암흑마녀까지 있네요. 제가 아까 전에도 암흑마녀 나온 것 같거든요. 일단은, 베이비 드래곤 있지만, 도끼맨 암흑마녀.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하. Fireball로 그냥. 오케이, 일단 해놨긴 해놨는데. 고블린통 한번 보내볼까요? 벌룬 덱을 있어가지고 그냥 벌룬 덱 바로 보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 토네이도가 있잖아요. 토네이도. 또 고블린통 보내면 통나무를 보낼 거니까. 요렇게 한번 까보도록. 잠깐만. 한 방! 한 방도 못 때리고 가네. 오케이. 이럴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거라도 해야, 발키리 때문에 이거.
한번 이렇게 제가 거의 가는 덱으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녀가 있으니, 마녀하고 통나무가 있으니까 이게 클랜전에서는 호그라이더 덱 약간 안 되네요. 클랜전이 아니죠. 클랜전. 그 2대2 퀵 매치 잘 안 되네요. 아, 해군대 괜찮네요. 그렇게 되면, 졌습니다. 네, 한번 그렇게 이렇게 갈 수밖에 없죠. 네, 한 판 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이렇게 또 짜증나게 하는 거 아닌데. <laughs> 짜증나게 하는 거 아닌데. 좀 빨리 합시다. 호그라이더 있으니까 호그라이더 바로 나왔네요. 아, 이번에 또 기분이 짜증나다가 기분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오, 상관없어요. 아, 그래도 잘하기만 하면 돼요. 아, 이거는 토너먼트가 아니, 토너먼트 따르는 게 아니라 그냥 감정 11렙인데 그냥 11렙 되네요. 아, 좋구나. 이게 좋은 거구나. <laughs> 기사, 토네이도, 아, 고블린으로 막겠습니다. 참, 좋네요. 기사까지. 오, 잠깐만, 이거, 막을 게 있네요. 반사경. 아, 지금 엘릭서 없으니. 아, 왜 웃죠? 아, 지금 근데 저희가 좀 유리한 편입니다. 유리한 편. 지금 이 크라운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일단은, 아, 잠깐만. 아, 괜찮습니다. 그래도. 역시 냅두시나요? 호그라이더 갑시다, 그냥. 네? 일단 엘릭서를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라바, 오, 근데 마법사 나오는 중에 이렇게 나오면 그냥 바로 호그라이더 감정대기. 근데, 아, 토네이도, 오. 아, 일단은 토네이도로 막고요. 아, 근데 이걸 이 크라운 지금 보호해야 돼요. 아, 잠깐만. 이렇게 보호하면서 해야 됩니다, 지금. 지금 위험한 상태입니다, 진짜.
아, 지금 화살을, 아, 오케이. 이렇게. 네, 3크라운 한번 가봅시다. 아, 이거 좋죠? 호그라이더? 아, 일단은 그냥 3크라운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11길 남았고요. 아, 저는 그냥 계속 가는 편으로 하겠습니다. 3크라운. 오케이. 3크라운 갔네요. 아, 네. 그렇게 좋네요. 고마워요. <laughs> 네, 고마워요. 소처TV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크라운 상자가 있었네요. 아, 죄송합니다. 한번 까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렇게 로켓, 네, 화살 그렇게 나왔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